등 여드름은 얼굴 여드름에 비해 없애기가 더 어렵다. 등 여드름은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날 수 있으며 얼굴 여드름과 달리 나이도 별 연관이 없다. 등이 파인 드레스를 입고 싶은데 등에 난 여드름 때문에 드레스를 입지 못했던 적이 있을 것이다. 등 여드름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 이 글에서는 등 여드름을 없애는 방법을 소개한다. 등 여드름은 얼굴에 나는 여드름과 다르다. 등 여드름을 없애는 방법. 여드름이 나는 이유는 다양하다. 피부에 지방이나 피지가 너무 많이 생성되어서 죽은 세포, 박테리아 및 먼지가 쌓인 것 등이 원인이다. 등 여드름은 얼굴에 난 여드름에 비해 없애기가 더 어렵다. 등 여드름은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날 수 있으며 얼굴 여드름과 달리 나이도 별 연관이 없다. 등 여드름 없애는데 도움되는 팁을 하나씩 살펴보자. 1. 등 깨끗하게 하기샤워를 할 때 등도 깨끗하게 씻어야 한다. 스펀지는 박테리아가 쉽게 쌓이기 때문에 스펀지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다. 상태만 더 악화시킬 뿐이다. 스펀지 대신 천연 스펀지 같은 것을 사용하도록 하고 집에서 직접 만든 각질 제거제를 사용한다. 땀, 먼지, 과도한 피지 제거에 도움되는 순한 항균 비누를 사용한다. 특히 운동 후에 샤워할 때는 더 신경 써야 한다. 향 비누는 사용하지 않아야 한다. 중성 비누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다. 2. 각질 제거하기. 죽은 세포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각질 제거를 해야 한다. 요거트와 레몬만 있으면 각질 제거 크림을 만들 수 있다. 그 이유가 뭘까? 요거트에는 시중에 판매되는 각질 제거제의 주 성분인 젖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레몬즙 같은 천연 수렴제와 젖산을 섞으면 기름기와 불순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다. 무지방 천연 요거트 2분의 1컵과 레몬즙 3큰술, 밀가루 4분의 1컵을 잘 섞는다. 잘 섞어 물기가 없는 피부에 바른다. 15분 기다렸다 뜨거운 물로 샤워한다. 소금과 갈색 설탕으로도 각질 제거제를 만들 수 있다. 굵은 소금을 벙어리 장갑이나 목욕 타올에 묻힌다. 소금을 묻힌 것으로 등을 문지르며 마사지한다.
3. 티트리 오일 활용하기. 티트리 오일은 여드름 치료에 가장 효과적인 천연 방부제 중 하나이다. 허브를 파는 곳이나 약국 같은 곳에 가면 티트리 오일을 살 수 있다. 티트리 오일은 황백색이며 향이 특이하다. 티트리 오일은 피부 결점과 화장 흉터를 없애는 데도 도움이 된다. 피부 치유 효과가 있어 여드름을 없애는 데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다. 물에 티트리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린다. 이것을 화장솜에 적셔 여드름이 난 곳이나 여드름 흉터가 남은 곳에 바른다. 꿀도 등 여드름을 없애는 데 효과적이다. 여드름이 생긴 부위에 꿀을 바르고 10분간 그대로 있는다. 10분 후 샤워를 하고 알로에를 바른다. 알로에는 천연 보습제로 상처 치유에 효과적이다. 4. 피부의 기초 건강을 위한 팁. 여드름이 얼굴 이외의 부위에 나는 경우에는 보통 등이나 가슴에 나는 경우가 많다. 등이나 가슴은 피지선이 활발한 부위이고 각질로 인해 모공이 막히기 쉬운 부위이기 때문이다. 등이나 가슴에 여드름이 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꽉 끼는 옷을 입지 않아야 한다. 그래야 피부가 숨을 쉴 수 있다. 또 땀을 많이 흘린 후에는 바로 샤워를 하고 각질 제거를 해야 한다. 식이요법도 중요하다. 과일, 채소를 많이 챙겨 먹으면 좋다. 특히 비타민 B는 염증을 줄이고 상처 치유에 도움되기 때문에 비타민 B가 함유된 식품을 잘 챙겨 먹도록 한다. 그리고 지방은 모공을 막기 때문에 지방이 많은 음식은 너무 많이 먹지 않아야 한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중요하다. 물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자연요법을 시도해도 등 여드름이 없어지지 않는 경우에는 피부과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보자. 어떤 방법이 좋을지 알려줄 것이다.